성남시는 서현역 흉기 난동 사건을 계기로 정신질환자 치료와 관리를 강화하기 위해 지역 내 다섯 개 병원, 정신건강의학과 개원의 협의회와 팔월 이십사일 업무 협약을 했습니다. 보도에 김효수 기자입니다.
이날 오후 한 시 삼십 분 시청 사 층 상황실에서 열린 협약식에는 신상진 성남시장과 전영태 분당서울대병원 진료부원장, 김태곤 분당차병원 진료부원장, 나화엽 분당제생병원장, 김진국 휴엔병원 진료원장, 김재민 성남사랑의 병원장, 최재호 성남시 정신건강의학과 개원의협의회장 등이 참석해 지역사회 정신질환자 관리 강화를 위한 협약서에 공동 서명했습니다. 협약에 따라 이들 일곱 개 기관 병원 단체는 치료 중단 사각지대 고위험 대상자 발굴과 정신건강복지센터 정신의료기관 연계 활성화, 중증질환자 치료 유지와 지속관리를 위한 협업, 정신건강사업과 관련한 자문협조, 기타 지역사회 정신건강 증진을 위한 공동협력 사업 등을 시행합니다.